어, 특징주로 한진칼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한진칼은 사실 그동안 워낙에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바뀐 내용은 없어요. 근데 지, 전에 말씀드릴 때도 언급을 드렸던 거지만 어, 지분 경쟁만큼 주가의 모멘텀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분 경쟁이 일어났다는 것 자체가 경영권 분쟁이잖아요. 그래서 경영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제 주식을 사야 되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어, 경쟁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투자자들도 모두 다 알고 있어요. 그, 그러다 보니까 어, 서로 이제 지분을 사려는 모습들이 어, 주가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죠. 사실 어떻게 보면 지분 경쟁이 본격화됐을 때 그것만큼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되는 것도 없죠. 한진칼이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지분 경쟁의 향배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한진칼의 지분 경쟁이 바로 향배를 알 수 없는 팽팽한 대결로 치닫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많이 이제 확인하셨겠지만 지금 경영권 분쟁 중에 한진칼의 주주 구성을 간단히 보시면은 그 조원태 회장 진영 그리고 조현아 진영 이렇게 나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케이씨지아이와 반도건설이 지분을 계속해서 확대하면서 지분권 경쟁이 어, 본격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이제 조현아 씨가 케이씨지아이와 반도건설 측으로 붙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경영권 분쟁을 본격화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그 이명희 정석기업 고문 어머니죠. 그리고 동생 조현민 한진칼 전무가 어, 조원태 회장 쪽으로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분 차이가 거의 안 나는 상황. 그러니까 조원태 회장 쪽이 삼십삼 퍼센트대, 조현아 측이 삼십이 퍼센트대인데 이것도 이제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이제 지분이 바뀌고는 있으니까요. 지금 델타항공 같은 경우 십 퍼센트로 돼 있는데 일 퍼센트를 추가로 어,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원태 회장 진영 쪽으로 조금 더 갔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백 퍼센트 우호 지분이 맞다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델타항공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조양호 회장이 있을 때부터 그 한진칼과 우호적인 관계를, 그러니까 대한항공과도 우호적인 관계를 계속해서 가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조, 조원태 회장의 우호 지분이다, 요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카카오 역시도 지금 뭐 적극적으로 경영권을 행사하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대한항공과 협업을 하겠다는 건데, 그것 자체가 그러니까 기존의 오너 일가인 조원태 회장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카카오 역시도 조원태 회장의 우호 지분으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죠. 물론 여기서 이제 지분이 앞으로 계속해서 바뀌겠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다음 달 있을 주주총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주총회에서 어, 조원태 회장이 연임에 성공할 수 있느냐, 혹은 이제 뭐 이게 씨이오가 교체가 되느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어, 바뀔 거기 때문에 델타항공이 이제 일 퍼센트 지분을 더 확보했다고 해서 이제 이번 주총회 의결권이 더 늘어나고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이번 주주총회 이후까지도 경영권 분쟁이 계속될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이제 보고 매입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주가는 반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이제 지분 경쟁 본격화로 인해서 이렇게 올랐다면 지분 경쟁 장기화에 대한 모멘텀으로 오늘의 십육 퍼센트대 급등이 설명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케이씨지아이는 굉장히 이제 그 델타항공의 지분 매입에 대해서 반기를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진칼이 그 델타항공이 한진칼의 지분을 취득한 의도가 의심스럽다라고 하면서 태클을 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델타항공의 투자가 이제 대한항공과 델타항공의 조인트 벤처에 따른 시너지를 높이기 위한 투자라면 재무구조 개선이 시급한 대한항공을 상대로 투자를 해야지 지주회사인 한진칼에 투자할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케이씨지아이의 주장은 뭐죠? 결국은 노골적으로 이제 그 조원태 회장 편을 드는 것이다. 이런 거죠. 어, 그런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사실은. 근데 델타항공은 일단은 그 지분을 취, 취득한 것에 대해서 그냥 투자다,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밝히고 있어요. 하지만 이 시점에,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지분을 취득했다는 것을 봤을 때 케이씨지아이 입장에서는 네, 기분이 좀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쨌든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주주총회에 대한 주주 명부는 폐쇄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 지분을 산다고, 어, 주총에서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번 주총 다음까지 본다면 충분히 이제 그 주식을 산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의도는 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캐스팅 보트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민연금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지금 한진칼의 지분을 한 삼 퍼센트대 정도 네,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사이인 것 같은데, 어, 이번 이제 그 주총에서, 이번 주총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분은 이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점 구 퍼센트가 적다고 무시할 게 아니죠. 네, 지금 보시는 대로 조원태 회장 진영과 조현아 진영의 지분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어느 쪽 손을 드냐에 따라서 판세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국민연금은 뭐 당연히 그 기업에 이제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주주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조원태 회장 쪽이지 조원태 회장 쪽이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건지 조현아 쪽이 도움이 되는 건지를 명확하게 딱 결론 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입장에서도 주총 전까지 직전까지도 네, 계속해서 고민을 할 겁니다. 어느 쪽으로 표를 던질지에 대해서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불투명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경영권 분쟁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었으면 한진칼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았겠죠. 네, 하지만 끝까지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고 팽팽한 상황이 주총까지 연결될 것으로 보이는 부분, 그리고 캐스팅보트로 보이는 국민연금이 어느 방향으로 표를 던질지 모르는 부분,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주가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네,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에 이제 한진칼 올려드릴 때 주총이 임박할수록 모멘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주총이 임박한 상황에서 모멘텀을 받고 있죠. 다만 이제 단기간 급등을 했고 주총이 이루어지려면 아직 한 달 정도는 남았기 때문에 그 기간까지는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에서 이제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이 부각되게 되면은 일단 실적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관계없이 지분 경쟁이 확대되면서 어, 주가를 밀어올리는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 경영권 분쟁 상황에 놓여 있는 기업이 뭐 있는지, 혹은 경영권 분쟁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양측의 지분 구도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당연히 이제 한쪽으로 기울면 어, 주가의 상승 모멘텀은 약해지겠죠. 네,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체크를 하신다면 지분 경쟁에 따른 뭐 투자 포인트도 좀 잡아볼 수 있는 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